안녕하세요, 웃지입니다. 어제 영상에서 이거 팜스토리 얘기를 하려다가 까먹었었네요. 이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 스윙으로 아주 교과서적인 차트라고 그 흐름 잘 보시라고 했는데, 이 잔잔하던 이런 거에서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크게 한번 상승을 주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면서 가격 조정으로 21선을 만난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조금 시간 끌다가 다시 이렇게 두 번째 파동, 상승 파동. 지금은 이제 다시 좀 내려오게 되면 나중에 한 이 정도나 이 정도쯤에서 이 부분이 다시 눌림목 구간이 될 겁니다. 어쨌든 팜스토리 이날 상한가도 갔었고요. 그리고 또 삼현철강 같은 경우도 제가 이날까지 차트를 보고 나서 이 다음날 관심주로 해서 이 정도 가격 오면은 매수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일주일 만에 오늘 목표가 훨씬 상회하는 가격으로 잘 갔고요. 자, 근데 지수가 참 많이 빠졌죠. 일단 코스피를 보면은 일단 여기 고점이고 여기 이제 저점이고 다시 여기 고점, 여기 저점, 다시 여기가 고점, 지금 현재가 여기 저점. 그러면은 이 고점이 지금 낮아지고 있고요. 저점도 낮아지고 있어요. 그러면 지수지. 이 지수가 일단 여기 저점 이 부분에서 지지가 돼주면 역헤드앤숄더 모양, 이렇게, 이렇게, 뭐 이런 모양으로 갈 수도 있고요. 근데 지금은 분위기가 지금 여기 있는 저점을 조금 더 이탈을 할 것 같아요. 조금 더 빠질 것 같기는 한데 아마 그래도 여기 60선 부분이라든지 아마 조금은 더 빠질 수 있을 것 같다, 이렇게 보고요. 코스닥도 보면 코스닥은 훨씬 더 빠졌네요. 이런 그림이죠. 이런 그림. 그러니까 여기 저점보다 이렇게 조금 더 빠질 것 같은. 그러니까 그러면 코스닥도 조금 더 내려오거나 하여튼 이 정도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당분간 지수는 조금 안 좋으니까. 근데 또 이렇게 지수가 떨어지는 와중에도 반대로 지수하고 반대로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으니까 그런 종목 해도 괜찮고, 아니면 요렇게 지수가 빠졌을 때 다시 이제 좋은 종목 싸게 산다, 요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마냥 떨어지지만도 않고 하락하는 장세 속에서도 또 얼마든지 수익도 낼 수 있고 하니까 기운들 내시고요. 자, 에프에스티 종목 한번 볼게요.
자, 이 종목은 일단 여기가 최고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찍은 이후로는 여기까지 쭉 빠졌어요. 이렇게 하락을. 그 다음에 여기부터 이제 반등으로 다시 올라가는 중이고요. 현재 지금 추세, 오늘 좀 빠지기는 했어도 추세는 이제 지금 우상향이기 때문에 보면 이제 저점 저점 요렇게, 아이고, 저점 저점끼리 이렇게 이으면은 요 정도 조금 더 빠지더라도 요렇게 고점 추세는 또 요렇게 가니까 나중에 이제 시간만 지나면 이것도 넘어갈 거고요. 그러면 지금 제가 여기 체크 여기 이 부분 해놨는데 이 부분쯤 오면은 매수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추세로 보면은 요런데 여기 저점이 조금 더 내려온 거를 감안해서 요 정도까지는 일단은 봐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에프에스티가 안 그래도 원래 요 좀 고가에서 막 놀고 그럴 때 좀 내려오면 잡으려고 생각했던 건데 지금 이렇게 빠졌으니까 이 정도쯤에서 잡아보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성우테크론, 이 종목 이렇게 한번 크게 파동을 한번 만들고 나서요 쭉 횡보를 하다가 지금 다시 요렇게 이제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오늘 빠지기 전만 해도 급등으로 이렇게 가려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빠져주는 바람에 21선 터치도 됐고요. 약간은 조금 더 빠질 수도 있어요. 이 정도까지도. 이것도 매수를 하면은 여기서 아까 그림 그린 것처럼 요런 패턴으로 좀 갈 것 같네요. 요런 패턴으로. 그리고 한일네트웍스, 얘도 지금 여기까지는 잔잔한 박스 구간이었는데 여기가 거래량이 좀 더 많으면서 이렇게 한번 들어올리고 나서 오늘 좀 많이 빠지고, 지금 구간이 사실 근데 힘들어요. 여기가 오르락 내리락 이 폭이 엄청나게 심하기 때문에 괜히 이 위에서 들어가면 정말 힘들거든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저점, 여기 저점, 이런 데를 이어서 저점, 저점 이렇게 추세를 보면은 일단 여기가 바닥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여기가 고점이었으니까. 그러면 이 안에 요런 박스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 볼 수 있는데, 그러면은 여기 지금 종가가 여기니까 이 박스로 보든 이런 추세로 보든 이런 이렇게 추세로 보든 지금은 괜찮은 적정가에 와 있다고 봐요. 그러면은 매수 안 할 이유가 없겠죠. 한일네트웍스도 차트가 지금 조정을 받아서 괜찮네요. 그리고 세화아이엠씨, 바닥 이렇게 다져 놓고요. 지금 여기서 한번 살짝 파동 주고 나서 지금 또 이렇게 올라가려고 거래량 들어온 거 보면은 일단은 여기 전고점을 넘어갈 것 같고, 그 다음에 올라가다 보면 여기 고점이 이제 저항, 아이고, 여기 고점이 저항이 될 텐데, 이것마저도 뚫고 가면은 이런 데까지도 노려볼 만도 합니다. 바닥에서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가는 종목이니까 부담 없이 좀 이렇게 끌고 가봐도 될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. 자, 그리고 올릭스 이 종목은, 이거 이때 갈 때만 해도 원래 좀 내려오면 잡으려고 엄청 그랬는데 막상 이렇게 내려오니까 한 5만원대 정도 되면 잡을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 놓쳐가지고 매매는 안 하고 까먹고 있었는데, 지금 어쩌다 보니까 이제 여기 저점 또 올라갔다가 여기서 요렇게 오늘은 지수가 빠지는 와중에도 얘는 조금 올라왔죠. 그러면은 큰 그림에서 보면은 이게 그냥 쌍바닥이에요, 쌍바닥. 그러면 만약에 이 저점을 이탈하고 여기 전저점까지도 이탈하면은 손절하면 되고, 그럼 손절은 요만큼이고, 얘가 만약 올라가게 되면 이 쌍바닥 사이에 있는 고점은 넘어간다고 했죠. 그리고 이런 또 고점에서는 약간 저항을 맞을 수도 있고요. 그러면은 먹을 게 훨씬 더 많은 구간이죠, 올릭스는. 그래서 지금 정도면은 매수 괜찮다 봅니다. 그리고 빅솔론, 이거 종목 제가 처음 얘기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눈에 띄었는데, 쭉 하락이죠, 여기까지는. 근데 여기를 기점으로 여기부터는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. 그러면 이 큰 그림에서 보면, 자, 여기 저점끼리 선을 한번 이어보면 요렇게 가고 있죠. 고점끼리 선을 이어보면 요렇게 가고 있죠. 지금 상승하면서 이게 점점 점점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좁은데 여기는 더 크잖아요. 이렇게 변동폭이 점점 심해지는 시기고, 그 추세의 하단 지금 주가가 여기 내려와 있으니까, 오히려 오늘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빠지면서 여기 조금 더 빠질 수는 있어요. 근데 이제 괜찮은 자리인 것 같네요. 오늘 안 빠졌으면 당분간 얘는 그 5일선 11선 타면서 되게 꽤나 급등하던 종목이었는데, 하여튼 근데 이게 평소에 이 차트에서 보듯이 막 그렇게 좀 잘 가고 막 그런 건 아니고, 사실은 거래량은 별로 없어요. 근데 어느 정도 좀 올라오면은 그때부터는 거래량이 좀 많이 붙을 것 같다고 봅니다.
지금은 뭐 거래량이 워낙 없는 저유동성 종목이니까 분봉 보면은 막 중간중간 이렇게 점 찍혀 있고 그만큼 거래량이 없다는 건데 그 이빨 빠진 거 마냥 지금 보면 바닥에서도 이 정도쯤 이렇게 그리면서 올 수도 있는 구간이니까 일봉으로 천천히 보면은 스윙으로 끌고 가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. 그리고 카카오게임즈. 자, 이 종목 이날부터 이제 관심주로 해서 들어가서 이렇게 하다가 이날 5일선 밑으로 빠졌을 때, 이래가지고 약간은 좀 꺾일 것 같아 가지고 매도 사인을 드렸던 거고요. 확실히 지금 내려오고 나서 21선 부근에서 이제 오늘 다시 또 올라오고 있어요. 그러면은 지금 다시 재매수 해도 되고요. 그러면은 이제 이거 목표가 이거를 이제 일단 돌파를 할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이제 6만원이 있으니까 6만원 부근에서는 살짝 좀 걸리겠네요. 그리고 이때 여기서 한 번에 목표가를 도달을 하지 못한 이유가 보면은 이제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. 이 가격대. 이때 보면은 이때가 좀 거래량이 많아요. 그쵸? 그러다 보니까 이때에 나오는 이 물량을 여기서 완전히 다 소화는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이 좀 더 필요했던 것 같고, 그래서 다시 준비해가지고 올라가면 요번에는 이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다, 이렇게 보고요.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스윙 종목으로 해서 아래서부터 잡아가지고 이렇게 날아간 종목인데, 지금은 얘도 이제 올라가서 여기 저점 만들고 또 올라갔다가 여기 지금 저점 만들고, 그럼 조금 더 빠져도 이 21선 부근에서는 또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고요. 그거 무너지면은 뭐 이런 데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우선은 여기 21선을 여기를 이제 손절 라인으로 일단 잡고, 이 부분이면 일단 매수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그리고 또 에코프로비엠을 어제도 얘기했나? 근데 이 구간 오면은 이제 살 준비를 하고는 있는데 아직은 원웨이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 어디서 아직 얘가 브레이크를 잡을지 몰라요. 그러니까 우선은 지금 계속 지켜는 보고 있는데, 이제 조만간 이제 매수할 반등이 나와줄 것 같네요. 하여튼 에코프로비엠 보면은 지금 약간 지수하고도 좀 비슷해요. 지수하고도 비슷한데 조금 더 과하게 떨어진 것 같네요. 여기 최근에는. 근데 지수 차트도 아까 보면은 다시 보면은 아주 그냥 여기부터 쭉 줄곧 하락만 하네요, 지수가. 그쵸? 네, 그러니까 이동안 좀 아무래도 종목들이 힘이 좀 많이 빠지고 좀 많이 어려웠던 장세긴 한데 이렇게 마냥 빠지지만도 않아요. 이제 빠졌던 게 어느 정도 이제 끝이 보이니까 내일 만약에 조금 더 빠지더라도 금방 반등이 좀 나올 거라고 봅니다. 자, 어쨌든 이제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<laughs> 금방 끝났네요. 끝!